에, 제가 이렇게 이 무대에 선 것을 어, 굉장히 영광스럽고 또 여러분들께 뵈니까 에, 반갑습니다. 에, 저는 그 에, 이번에 에, 오늘 에, 진행을 맡게 된 에, 전문 엠씨는 아닙니다. 아니고 에, 부안, 에, 부안에서 색소폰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안 색소피아 총무를 맡고 있는 신규식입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아무튼 에, 제가 그 전문가 그 엠씨가 아니기 때문에 진행상 미숙하거나 좀 매끄럽지 못하더라도 여러분 넓으신 마음으로 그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이 행사를 이렇게 진행함에 있어서 여러 분들이 이렇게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먼저 제가 이게 그 동호회 정기 연주회에 많이 다녀봤습니다만은 이렇게 많은 화환이 <laughs> 온 것은 처음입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 많이 후원해 주신 여러분들 일일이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남원 색소폰 오케스트라에서 화환 한 점 보내주셨습니다. 춘향골 음악상협회 삼부 건축사 사무소 이엔지에서도 화환을 보내주셨고요. 남원시 복지관 색소폰 꽃길 동호회에서도 보내주셨습니다. 신사무 팬클럽, 여기는 신형길 색소포니스트가 있습니다. 부산에 있는데 그 신사무 팬클럽 일등이 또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문부덕님 또 화분 보내주셨습니다. 라온 피아노 학원 양성춘님 보내주셨고요. 공설식품 양한기님, 그 다음에 상골 건설중기 최규무님, 오작교 색소폰 회원율동, 좋은 색소폰 동아리, 새남원 라운스클럽 회장 박종원님, 에, 한아름 꽃집 이렇게 열세 군데 이렇게 후원해 주셨는데요. 혹시라도 중간중간 제가 빠진 분 있으면은 그때그때 소개해 올리도록 그, 하겠습니다. 이렇게 후원해 주신 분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예. 아, 고맙습니다. 에, 오늘 이 행사 진행을 위해서 에, 남원사랑 색소폰 양영문 회장님, 그 다음에 박순옥 총무님과 회원 여러분께 에, 대단히 고맙다는 그 말씀드리고요. 에, 먼저 우리 회장님, 에, 양영문 회장님 간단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희 남원사랑 색소폰 동호회가 올해로 해서 이 주년을 맞게 되었습니다. 예, 그동안에 남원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예, 우리 동호회 가족 여러분 많이 협조해 주시고 예, 도움으로 예, 우리 동호회가 이만큼 성장했습니다. 예, 앞으로도 예, 좋은 음악을 열심히 공부해서 예, 남원 시민 여러분과 관광객 여러분에게 예, 발표회를 일 년에 한 번씩 하겠습니다. 예, 좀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저희들은 아마추어입니다. 좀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예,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고 또 잘하면 잘하는 대로 앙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